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상한가로 이렇게 주가를 한번 띄워놓고 전고점을 가려고 지금 어, 힘쓰고 있습니다. 계속 이십일선 누군가 계속 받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말은 이십일선까지 이제 빠져도 황금선을 깨지 않겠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주린소대입니다. 오늘 또 주린 여러분들의 계좌를 소화하기 위해서 좋은 내용 많이 들고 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케이씨코트렐이라는 악마 같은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굉장히 잘, 잘 나가는 종목이었지만 유상증자 한 방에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굉장히 이렇게 물리신 분들이 마음이 아프시겠죠. 지난주까지는 제가 에코프로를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에코프로 보시면은 고점에서 물리는 어, 마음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에코프로 설명을 계속 한 달 정도 드렸죠. 그 정도는 해야지 뭐 에코프로 펜트하우스에 갇힌 우리 주린이 분들 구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정말 오랫동안 이렇게 에코프로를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고점에서 타신 분들은 이 박스권 횡보할 때 비중을 낮추라고 말씀을 드렸고, 무조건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그 반등을 먹자는 전략이었습니다. 이 반등 나왔죠? 네. 사실은 육십팔만 원 정도까지 반등이 나올 것 같았는데 반등이 더 나왔네요. 많이. 어, 나왔으면 좋죠 뭐. 더욱더 물린 분들은 없어지고 수익인 분은 많아지기 때문에 어, 저희 우리 모두 어, 주린수호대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어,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쯤 됐으면은 이제 에코프로는 모두 다 탈출하셨죠. 뭐 수익도 다들 내셨을 거고 손실도 많이 복구를 하셨을 겁니다. 에코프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진짜 또 지옥 속에 살고 있는 케이씨코트렐 주린이분들을 구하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이씨코트렐 무슨 기업일까요? 케이씨코트렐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케이씨그린홀딩스로부터 인적 분할을 통해 설립이 됐고요.
보시면은 환경오염방지 시설에 필요한 기기장치, 생산, 키워드를 제가 찝어드릴게요. 보시면은 글로벌 환경산업, 씨씨에스 연구사업. 자, 이 세 가지만 보셔도 어떤 느낌이 드나요? 요즘에 완전 대세 기업이겠죠. 요즘에 완전 저탄소, 제로탄소, 뭐 알에스이, 이에이치에스, 뭐 이에스지 엄청 많은 이런 환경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는, 어, 케이씨코트렐. 정말 요즘에 저탄소 같은 이런 정책들이 굉장히 많아요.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어, 우리나라도 그렇고, 정부에서 이제 환경 오염을 방지한다는 것을 굉장히 민감하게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 있기 때문에 이제 점점 이런 친환경 기업들이 부각을 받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케이씨코트렐이 일단 유상증자를 했어요. 이렇게 정말 잘 나가다가 이렇게 잘 나가다가 갭을 띄우면서 이렇게 하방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케이씨코트렐이 유상증자를 왜 했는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어, 주주분들을 이렇게 등쳐먹으려고 유상증자를 한 게 아니고요. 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어, 사업자금이 좀 부족해서 돈을 땡겨 쓰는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 회사에서는, 회사 입장에서는 잘하는 거죠. 굳이 빚을 안 지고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금을 마련을 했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좋은 겁니다. 어, 주주들 입장에서는 안 좋죠. 왜냐하면 이천사백 원짜리 물량이 나오면은 또 이렇게 주가가 희석되기 때문에 좋지는 않습니다. 자, 유상증자 어떤 내용인지 자세하게 한번 보고 가시도록 할게요. 케이씨코트렐, 뉴인텍 하한가. 이렇게 유월 일일 날에 케이씨코트렐과 뉴인텍이 어, 유상증자를 했고요. 케이씨코트렐이 얼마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케이씨코트렐 약 삼백오십억 원. 케이씨코트렐은 운영자금과 채무상환 자금을 목적으로 발행했고 발행가는 이천사백 원. 제가 아까 말, 말씀을 드렸지만 어, 삼천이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짜리, 이천사백 원짜리 주가가 주식들이 삼천이백 원짜리 주식이 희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의 가치가 희석이 되면은 약 이천팔백 원 정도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이거를 악재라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물론 이제 유상증자를 받고 이런 이천사백 원의 주식을 이렇게 사가지고 던지면은 물량이 나오고 이게 관례적으로 주가가 빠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유상증자를 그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케이씨코트렐 같은 경우는 다르죠. 케이씨코트렐은 이제 단기로 보실 게 아니라 살짝 멀리 보셔야 되는 기업이에요. 자, 왜 멀리 봐야 되냐면 케이씨코트렐의 가장 큰 호재가 뭘까? 탄소 포집, 저탄소의 가장 큰 호재가 뭘까요? 바로 바이든 미국 대통령 선거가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린케미칼도 탄소 포집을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잘 환경이 조금 안 맞아요. 그 기술은. 아, 좀 넓은 곳에서 쓰기 좋은 기술이고 그린케미칼의 기술이 어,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맞지 않기 때문에 매출이 그다지 좋은 편이 아닙니다. 자, 그린케미칼 얼마나 올랐나요? 바이든 대통령 때부터, 대통령 선거부터 이렇게 두 달 동안 다섯 배 정도가 올랐습니다. 그 당시에 탄소 대장으로 올랐던 게 그린케미칼이에요. 자, 이건 일단 탈락이죠. 이번에는 무조건 탈락이고 사 년 만에 오는 이런 기회예요. 케이씨코트렐이 이 년 동안 이렇게 기간 조정했던 이유도 있겠죠. 당연히 대선을 보고 있을 거고, 이게 주, 주권한 세력들도.
자, 그 다음에 요즘에 좀 핫한 종목이 클라우드 에어입니다. 클라우드 에어도 마찬가지로 어, 이십 년 십일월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크게 오르진 않았죠. 뭐 천이백 원에서 약, 약 두 배 정도 이렇게 올랐고요. 그 다음에 조정을 얼마나 받았나요? 클라우드 에어도 마찬가지로 조정을 세게 받았죠. 이렇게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조정을 받았습니다. 물론 이천 원에서 팔백 원이면 대충 삼분의 일 토막 정도밖에 안 났다는 거. 이게 이제 정말 클라우드 에어는 그렇게 심하게 주가가 아작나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케이씨코트렐 한번 볼까요? 정말 많이 떨어졌어요. 케이씨코트렐은 이 고점에서부터 팔분의 일 토막이 났어요. 만 원에서 천 원까지 떨어졌다는 겁니다. 정말 많이 떨어졌죠. 그만큼 힘을 정말 많이 모았을 거고, 지금이 유상증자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고 있지만 아직도 엄청난 저점이라는 겁니다. 아직도 최대 매물대는 이 라인이에요. 칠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후반에서 육천 원 후반 정도 보면 되겠네요. 아직도 최대 매물대는 육천 후반대라는 겁니다. 아직 멀은 거죠, 상승이. 하지만 케이씨코트렐이 메인 사업이 뭐냐 하면은 세계 사 위 석탄발전, 석탄발전소의 씨씨에스 사업. 씨씨에스 사업은 이산화탄소 포집이죠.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석탄발전소에 이산화탄소 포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렇게 조그만한 천억도 안 되는 회사에 돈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이 큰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돈이 많이 필요할 건데 지금 자금이 딸리니까 유상증자에서 가져가는 거예요. 대만 타이중 석탄활전 발전소에, 어, 석탄 화력발전소에 도입 예정인 씨씨에스 파일럿 설비 공급 사업을 특정했다. 이 사업 하려면 돈이 그렇게 많이 깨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금을 조금 끌어다 쓴 것 뿐이고 정말 회사 입장에서는 좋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안 좋을 수도 있지만 다 이게 단기로만 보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보면 유상증자가 기회일 수도 있죠. 그리고 진짜 기다리다가 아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좌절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그냥 딱 눈 딱 감고 일 년 반만 참으세요. 일 년 반만 참으면은 정말 몇 배 올라, 올라가 있을 거 저는 확신합니다. 바이든, 트럼프, 트럼프와는 다르게 바이든 대통령은 무조건 친환경 저탄소예요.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 때 씨에스 베어링 풍력으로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그래서 이제 그때 문재인 대통령 때도 뭐 그린 뉴딜이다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올랐었고요. 자, 그때 씨에스 베어링이 대장을 했었어요. 보시면은 신규 상장주였고, 여기 보시면은 선거 전부터 이렇게 쭉쭉쭉 올라서 선거 때 마지막 피크를 찍고 이렇게 좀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어쨌든 이, 이 친구도 얼마나 많이 올랐나요? 거의 여섯 배 정도 이렇게 올랐죠. 저점 대비. 아, 여섯 배가 아니라 거의 열 배 가까이 올랐네요. 저점 대비 열 배 가까이 오른 주식이고, 그 기간에만, 선거 기간에만 한 여섯 배 정도 올랐다는 겁니다. 근데 미국 대통령 선거 때는 이렇게 친환경이나 어, 이런 풍력, 에너지 이런 종목들이 정말 핫하게 움직이는 이벤트가 있어요. 정말 케이씨코트렐 못 버티겠다 그러면은 그냥 적금 부으세요. 내년까지. 최소 두 배는 제가 보장드리겠습니다. 최소 두 배, 최소 두 배는 보장드리니까 어, 케이씨코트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차트도 지금 장기 이평선을 깨지 않고 있죠. 자, 이 장기 이평선을 절대 깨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기 이평선에 이렇게 정말 넘사벽이었죠. 뚫지 못하고 이렇게 강한 벽이었는데, 뚫지 못한 강한 벽이었는데 그동안 힘을 많이 모았어요. 사장님들도. 그래서 추세 전환하면서 매집 많이 들어갔겠죠. 한 세 달 정도 매집 들어갔겠네요. 여기서 모아서 한 방에 뚫었죠. 한 방에 뚫고 버텨주고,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장기 이평선 이렇게 아직도 하향 중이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오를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일단 케이씨코트렐 정말 어, 위에서 물린 주주분들 정말 다 먹고 힘들죠. 힘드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정말 무섭게 뭐 상한가 갔다가 떨궜다가 올랐다가 떨궜다가 올랐다가 떨궜다가 이렇게 정말 무빙도 현란하고 터나오죠. 네, 롤러코스터가 롤러코스터 타다가 갑자기 자이로드롭이 됐어요. 하지만 어, 빠져나갈 구멍은 다 있다는 겁니다. 어, 지금이 매수 기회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이 장기 이평선은 절대 깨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어, 지금 평단을 많이 낮춰주시고 조금 길게 잡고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왜냐면은 이제 이게 마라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대선주도 일 년 정도 하니까 어, 조금 더 참아주시면은 분명히 큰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니까요. 그리고 혼자 하시기 힘드신 분들 계시죠. 아니 이거를 어떻게 일 년 동안 혼자 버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또 저희가 딥하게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케이씨코트렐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의 추천주 또 나가야겠죠. 자, 오늘 추천주 미래반도체입니다. 미래반도체는 올해 초에 상장을 했네요. 자, 미래반도체 뭐 하는 회사냐? 삼성전자에서 구십구 퍼센트를 삼성전자에 매입하고 있고, 삼성, 삼성에서 이렇게 제품을 가져와서 파는 거죠. 대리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공급을 받고 있고, 일단은 삼성전자의 대리점이기 때문에 무조건 좋겠죠. 지금도 아직도 시가총액 사천억, 유통비율 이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수급이 들어왔을 때 미래반도체가 먼저 치고 나가고, 미래반도체가 또 어, 대장으로 상한가도 가고 이렇게 큰 상승 보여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이날 상한가 갔죠? 상한가로 이렇게 주가를 한번 띄워놓고 전고점을 가려고 지금 어, 힘쓰고 있습니다. 계속 이십일선 누군가 계속 받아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말은 이십일선까지 이제 빠져도 황금선을 깨지 않겠다는 거죠. 황금선 깨지 않을 거고 전고점을 향해 갈 거란 말입니다. 지금 사셔도 삼십 퍼센트 수익은 나겠네요. 전고점까지만 보셔도. 자, 근데 이거를 횡보를 하고 있고 아직 반도체 호황이, 뭐 반도체 불황이다, 반도체 안 좋은 얘기 나오다 보니까 다들 이렇게 겁먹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반도체는 일단 에이아이 기대감과 올해는 매출이 안 좋습니다. 이건 알고 가셔야 돼요. 하지만 내년, 내년에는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이 기대감, 두 가지 기대감을 갖고 이게 일 년 전에 선반영이 돼서, 어, 정확히 따지면은 육, 칠 개월 선반영 된 거겠죠. 실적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선반영이 굉장히 빨리 돼서 지금 삼성전자도 그렇고 미래반도체도 그렇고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주식입니다. 자, 미래반도체가 얼마 전에, 어, 상한가를 갔지만 뭐 이렇게 큰 조정을 받지 않고 있고 이 라인 지켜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어, 그래서 일 차 매수하시고 조금 더 빠졌을 때 이렇게 골 정도는 팔 수 있겠네요. 골파기에서 조금 더 사실 비중을 조금 남겨놓고, 자, 이건 전고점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쉽게 드렸는데, 자, 설명을 쉽게 드리니까 좀 신뢰가 안 가실 수도 있어요. 정말 궁금한, 매수가 진짜 궁금하신 분들, 매도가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어, 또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영상에는 대략적으로밖에 드릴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 뭐 어떻게 얼마에 사세요, 얼마에 사세요, 이걸 어떻게 정확히 압니까? 하지만 저희가 매일매일 모니-, 모니터링 하고 있고 실시간으로 제가 연락을 드릴 때는 그래도 발목에서 정강이 무릎을 넘지 않는 가격으로, 어, 저희가 매, 매수가를 정해드리고 있고, 어, 일단은 연락을 주시면은 확실히 아실 거예요. 어, 정말 매수 매도가가, 어, 철저하고 철저하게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매매구나 딱 아실 겁니다. 물론 여기서 올라서 이 전고점 뚫을 수도 있어요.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전고점을 뚫으면 이제 욕심 구간이죠. 더 넣을 거 더 넣을 걸 하면서 비중을 더 태우실 수 있는데 그럼 욕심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많은 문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추천주는 설명을 이렇게 엄청 디테일하게는 안 드리는 이유가 그때그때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추천주는 한 번 나가는 거고요. 어, 앞에서 설명한 케이씨코트렐 같은 경우는 케이씨코트렐이 좀 안정될 때까지 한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이렇게 나가면 되겠죠. 물리신 분들을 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추천주는 일단 뭐 입맛에 맞게 저희가 추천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면은 수십 개의 추천주가 올라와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큐알티라는 종목이고 오 일 전에 올라왔습니다. 자, 이때 만 사천삼백 원이었죠. 여기 선을 그어놨네요. 매수가는 이렇게 이 부분 만 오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나왔을 때, 어, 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표가, 일 차 목표가는 만 오천 원 정도였네요. 자, 큐알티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큐알티 보시면 정확히 여기서 한번 아래꼬리 나왔죠. 만 삼천 원 정도까지 이런 조정이 나왔었고, 이 조정에서 분명히 줄 자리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틀 동안 줄 자리가 있었고, 만약에 사신 분들은 약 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전고점 try를 한다고 하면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여러분들 수익 생기겠죠. 자, 일단은 단기 목표를 이렇게 큐알티를 드렸었고요. 하지만 이제 저희가 지금 큐알티는 한 번 더 짚어드렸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미래반도체, 제가 매일 짚어드릴 수가 없어요. 어, 메인 종목은 그날의 추천 종목과 케이씨코트렐이라는 그런 악재가 끼고 여러분들이 많이 고민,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종목들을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번 이렇게 드릴 수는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상단 배너에 있는 문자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계속해서 짚어드리는 거고요. 그거는 이제 저희가 실시간으로 짚어드릴 수가 있는데 영상에서는 이렇게 한 번밖에 어, 기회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꼭 잘 들어주시고 궁금하시면 문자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좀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면 영상 내용만 보고도 어느 정도 파악은 되실 거예요. 네, 일단 큐알티, 이전에 나왔던 큐알티까지 한번 짚어드렸고, 어, 흐름 좋다는 거 딱 봐도 보이시죠? 그래서 분명히 아래 꼬리에서 매수할 기회가 어떻게 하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 그 영상 보셨으면은 다 아실 거예요. 충분히 기회가 있었습니다. 뭐 아래꼬리 잠깐 갔다 온 것도 아니고 이제 이날은 잠깐 갔다 왔지만 시초에는 충분히 기회가 있었죠. 모니터링 하신 분들은 충분히 기회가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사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큐알티 아직 뭐 매, 매도가까지는 오지 않았지만 일단 매수를 하신 분들은 지금 최소 수익이겠죠. 그리고 제가 추천했을 때보다 더 올랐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제가 설명 최고가라고 볼 수 있죠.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고 여기 상운봉 사신 분들은 무조건 지금은 수익 중이시겠죠. 큰 수익은 아니지만 전고점 try까지 꼭 드시고 나왔으면 좋겠네요. 일단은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정말 문자 주시면은 언제든지 주셔도 괜찮습니다. 뭐 새벽에 우리 주린소대 영상 보다가 아, 갑자기 생각나서 주셔도 되고요. 그럼 저희가 바로 아침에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많은 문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주린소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